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날이 왔다 갔다 하네요. 더웠다 추웠다. <laughs> 일교차도 크고. 네, 오늘은 대승찬입니다. 팔십일 번 게송 같이 세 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조용한 곳에서 고행하며 뒷세상에 받을 몸의 공덕을 바란다. 두타 아련 고행하며 희망 후신 공덕한다. 모든 것을 버리고 조용한 곳에서 고행하며 뒷세상에 받을 몸의 공덕을 바란다. 두타 아련 고행하며 희망 후신 공덕한다. 모든 것을 버리고 조용한 곳에서 고행하며 뒷세상에 받을 몸의 공덕을 바란다. 두타 아련 고행하며 희망 후신 공덕한다. 여기서 두타라고 하는 거는 탐진치 삼독을 버리는 거예요. 두수라고 해가지고 모든 걸 다 털어버리는 겁니다. 모든 걸 다 없애는 거죠. 그 밑에 무비선 설명 보시면 돼 있죠. 그 두타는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 욕심을 내려놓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하자면 이제 노숙자처럼, 홈리스처럼 모든 걸 다 이렇게 다 무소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맨 밑에 줄에 아련, 아련냐 있죠? 아란냐, 아련냐. 이 적정처. 조용한 곳입니다. 조용한 곳. 또 세 번째는 고행이죠. 예, 고행은 뭐 옛날 인도에서는 육체를 괴롭게 하는 거, 뭐 불 위를 건-, 걸어간다든지 바늘 위에 올라가 있다든지, 그리고 뭐 한 발로 서 있다든지, 뭐 하루에 한 끼, 그것도 뭐 육체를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약만 먹는 거죠. 거기 보시면 뭐 하여튼 고행이라는 거는 자기 몸과 마음을 이렇게 괴롭게 하는 겁니다. 몸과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 그래서 이 보면은 세 가지죠. 어, 두타행, 그 다음에 아련냐에서 또 고행을 한다. 세 가지를 하면서 희망한다.
후신, 공덕. 말하자면 미래에 내가 죽고 나서 다음에 태어날 몸에 뭔가를 희망한다. 공덕을. 결국 과보에 대한 공덕을 바란다. 이런 뜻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내가, 어, 사는 것은 전생의 결과요. 이 결과에 대해서 인간 누구나 만족을 못하니까 다음 생에 있어서 조금 더 나은 과보, 공덕을 받고 싶으면 지금의 생활 방식을 좀 바꿔라. 그런 뜻이죠. 그래서 조금 먹을 거 덜 먹고 누릴 거 덜 누리고 정신적인 충족을 구하면서 남에게 베풀어라. 그러니까 팔정도 육바라밀을 잘 실천하라. 그런 뜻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생에 그 공덕으로서 이쁘게 태어나고 능력 있게 태어나고 부잣집에 태어나고 그럴 것이다. 근데 갑자기 이런 내용이 왜 나올까요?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는지. 저는 오늘 이거 팔십일 번 게송을 놓고 볼 때 지금까지 지공스님은 좀 공에 대해서, 실상에 대해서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갑자기 다음 생의 과보, 공덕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는 이유가 있다 생각합니다. 왜? 모든 것은 공이다. 그래서 네가 지금 어떠한 과보를 받아서 또 지금 몸, 네 지금 환경, 네 지금 재능 그런 것이 있다. 근데 그런 것을 다 공으로 비워라. 다 제로로 돌려라. 그리고 어떤 것에도 걸리지 않고 또 어느 누구에게도 보살행을 해야 된다는 것이 줄곧 이게 되어진 거예요. 근데 공덕을 쌓아라, 다음 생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하는 거는 결국 윤회라는 것이 있다는 거죠. 윤회라는 거를 긍정하기 때문에 다음 세상을 또 받는다. 이 초기 불교에서는 재생이라 하죠. 재생이 된다는 거죠. 죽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또 태어나니까 그때를 위해서 공덕을 쌓아라. 남을 위해서 생활 방식을 해라. 그 첫째는 공이다. 네 마음을 비우고 어떤 나타난 현상에도 걸리지 않고 그거를 재료로 돌려서 다시 거기서 인연을 지어라. 그 인연을 짓는데 남을 위해서, 네 자신을 위해서 먼저 하지 말고 남을 위해서 해라. 그러다 보면 그것이 그대에게 다시 돌아온다. 이게 바로 윤회거든요. 윤회는 다음 생에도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윤회가 있다는 거예요. 참 명쾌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그 다음 팔십이 번 게송에 있어서는 또 다른 내용이 좀 나올 수, 나오지만 이거는 다음 게송이고, 이 하나의 게송을 놓고 볼 때 잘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죠. 조금 나은 인생을 네가 살고 싶니? 그러면 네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방식, 죽어서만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이후부터 네가 좋은 몸을 받고 싶고 좋은 정신 세계를 갖고 싶냐? 그러면 남을 위해 살아라. 그겁니다. 자기 이익을 먼저 하지 말고 남의 이익을 먼저 해라. 그런 거죠. 부처님이 볼 때 부처님의 애제자 있습니다. 부처님이 사랑하는 제자가 있고 부처님이 슬퍼하는 제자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나눈다면은 어떻게 나눌 수 있겠어요? 일상생활에서 자식 교육을 잘 시키면 부처님은 좋아하실 거고, 부부관계가 좋으면 부처님은 기뻐하실 거고, 부모에게 효도하면 부처님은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부처님이 말씀하신 가르침, 경전에 있는 내용들을 실천하면은 부처님은 기뻐하실 거예요. 근데 부처님이 슬퍼하는 제자는 누구겠습니까? 전부 자기 입장, 자기를 먼저 내세우고 어떠한 자리거나 어떠한 때라도 무조건 자기 중심이다. 남이 어떻게 되든 관계없이 자기만, 자기 뜻대로 그런 사람은 별로 안 좋아할 거예요. 대인관계 원만하지 않고 사람들하고 말다툼하고 그런 거겠죠. 어, weather란 말이 있습니다. 영어로 weather. Weather죠? Weather. 발음이 좀 <laughs> 빠달 많이 못 먹어서 발음상 좀 약간 부족해요. Weather. 날씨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날씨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일본은 덴키라고 했어요.
근데 유럽에서는 weather가 악천후입니다. 태풍이에요. 그러니까 weather 자체를 유럽에서는 안 좋은 날씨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그냥 weather 하면 안 좋은 날씨예요. 좋은 날씨 하면은 파인이라 하겠죠. 뭐. 좋은이라는 수식어가 들어가겠죠. 근데 일본은 이 weather를 좋게 번역했습니다. 좋은 날씨예요. 그러니까 天気 하면은 좋은 날씨예요. 안 좋은 날씨는 뭐예요? 뭐 悪い天気라든가 안 좋은 날씨라 이렇게 수식어를 넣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날씨라고 했지, 여기 보면은 야, 날씨 좋다, 오늘 날씨 안 좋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유럽에서는 날씨 웨더의 자체에 안 좋다는 것이 기본적으로 들어있고, 우리나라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는 것이 거기 개념 설정되어 있고, 일본에는 좋은 날씨가 전제로 되어 있습니다. 나라에 따라 하나의 말의 해석이 달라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뭐 동의보감도 나왔죠. 또 경전은 나왔죠. 풀을 놓고 볼 때 약초 아닌 풀이 없습니다. 그러면 풀은 다 약초라는 뜻이에요. 근데 독일에서는 풀은 다 독이라고 했습니다. 반대예요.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일본은 어, 약학, 약물학 이란 장르가 있고, 그 안에 부속된 게 어, 동물학이라는 또 장르가 있어요. 약 속에 독이 있다는 거죠. 근데 독일에는 독 속에 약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 정신세계를 볼 때 맹자의 성선설이 있고 순자의 성악설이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본래 선하다. 인간의 마음은 본래 악하다. 이게 돼 있거든요. 그건 같은 맥락일 수 있죠. 근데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독일에서는 모든 게 독인데 이걸 잘, 그러니까 용량, 용법을 잘 사용하면은 조절하면 약이 된다. 근데 용법 용량을 늘리면, 오버하면 독이 된다. 이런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하고 일본에서는 모든 건 약인데 지나치게 남용하면 독이 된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류수도 원래는 독이라는 거죠. 증류수도 어느 정도의 양을 먹으면 죽는다요. 이런 걸 놓고 볼 때 결론이 뭐겠습니까? 모든 것은 조절이라는 거죠. 조절. 독이든 약이든 관계없어요. 성선, 성선설은 약의 입장이잖아요. 약의 입장인데 이것을 지나치게 쓰면 독이 된다는 게 성선설이에요. 성악설은 모든 것은 독인데 독을 잘 조절해서 알맞게 쓰면 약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내용은 결론이 뭐겠습니까? 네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남용하면 독이 된다. 그 뜻이죠. 그리고 아무리 독이라 하더라도 이거를 잘 조절하면 약이 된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말하느냐에 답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불교는 잘 받아들이고 잘 봐야 됩니다. 잘 말해야 되고. 근데 불교는 공부하는 입장을 기본 베이스로 하니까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하든 관계없이 그걸 잘 받아들이면 약이 됩니다. 내가 아무리 나쁜 말이라도 내가 잘 조절하면 약이 됩니다. 근데 내가 아무리 좋게 얘기하더라도 지나치면 독이 됩니다. 되겠죠? 뭐 더 이상 군더더기는 이제 뭐 생략하겠습니다. 계속 지금 뭐 감기가 오래 가서 그런지 조금 그렇네요. 이 정도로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그 오늘부터 그 저번에 우리 했던 공양 게송을 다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그 아는 스님이 오셔가지고 공양을 하는데 그 스님이 저한테 또 잊어버리고 있던 것을 일깨워줬어요. 평등공양 차별보시라는 말이 불교에 있거든요. 평등공양은 다 같이 평등하게 먹는 거예요. 차별보시는, 보시는 차별로 하는 겁니다. 그런 것이 이제 불교 정서에 있어요. 요즘에 평등은 공양할 때는 똑같이 공양 게송을 하고 같이 먹고, 이 보시 말하자면 논공행상 또 어떤 그런 그 일에 있어서는 차별적으로 이 등급을 나누는 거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독하고 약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사물을 보는가는 중요하지 않아요. 어떻게 사물을 조절하는가, 어떻게 하모니 이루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 꼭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